사도행전 21장의 1. 예루살렘과 가이사랴에서 바울이 겪은 시련들 21, 17에서 26, 32. 예루살렘에 도착하다. 예루살렘은 가이사랴 남동쪽 고원에 위치하며 거리는 약 100이다. 유대인들이 어느 방향에서 가더라도 예루살렘을 갈 때는 올라간다고 합니다. 가이사랴를 떠난 바울은 오순절에 맞추어 예루살렘에 도착하였습니다. 바울과 함께한 이방인 제자들을 보고 예루살렘 그리스도인들은 기쁘게 영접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로마 세계의 이방인들을 구원하신다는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첫 환영은 나손의 집에서 있었을 것입니다. 사도 야고보와 장로들에게 문안하다. 초대 교회의 지도권은 주님의 형제인 야고보와 장로들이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행 12, 17, 11, 30. 하나님은 사도들이 떠난 다음에 장로들이 교회를 다스리도록 하셨습니다. 11, 30, 14, 23, 20, 17, 딤전 57, 딧 1, 5 약 54 배전 5 1, 5. 여기에 야고보는 주님의 동생이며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입니다. 헤롯에게 처형당한 요한의 형제 야고보가 아님. 바울은 야고보와 장로들을 문안하였습니다. 그리고 선교사역에서 경험했던 구체적인 사건들을 상세하게 보고하고 그들과 함께 그 성취의 모든 공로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유대인 신자들 때문에 정결례를 행하다. 예루살렘 유대인 신자들은 유대인 신자들 수만 명이 율법에 열성적인데 이 사람들이 바울이 이방에 거주하는 유대인들에게 가르칠 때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도 행하지 않고 관습도 지키지 말라고 한다는 유대주의자들의 거짓 소문을 듣게 된 것입니다. 16:3. 바울도 유대인이기 때문에 유대인 신자들에게 유대교 유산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증거를 보여야 했습니다. 그래서 24절에 정결례를 행하였던 것입니다. 바울에게 정결례를 제시한 야고보는 유대인 교회와 바울을 위한 것이지 전에 이방인 교회를 위한 예루살렘 교회 사도회의 결정을 변경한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고발, 체포당하다. 바울은 제3일과 제7일에 성전에 출석해야 했습니다. 결례의 기간이 거의 끝난 제7일 무렵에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보고 이방인 드로비모를 알아본 것을 보면 그들은 에베소에서 와서 오순절을 보내고 있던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이 바울의 대적들은 바울에게 세 가지 거짓 사실을 적용하여 고발했습니다. 고발 내용. 첫째, 그들은 바울이 그들에게 유대인의 유산을 버리라고 가르쳤다고 주장했습니다. 둘째, 바울이 율법에 저항했다는 것입니다. 셋째, 예수님과 스데반을 죽음에 이르게 한 고발이었습니다. 막 14, 57, 58행 63. 물론 이 세 가지 고발은 전부가 거짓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드로비모를 데리고 이방인의 뜰을 지나 이방인은 들어가지 못하게 되어 있는 곳까지 갔다는 이런 고발은 어불성설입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할 때 로마군 부대장이 빼앗아 체포하였다. 유대인들이 바울을 잡아끌고 성전 밖에서 죽이려고 마구 때리고 있을 때 예루살렘에 주둔해 있던 로마 보병부대 군단 사령관인 천부장 글라우디오 루시아가 듣고 군대를 이끌고 가서 유대인들로부터 바울을 빼앗아 결박하여 영내로 데려가려 할 때까지도 유대인 폭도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마구 때리고 있었습니다. 영내로 데려가는 동안에도 따라가며 때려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바울과 로마의 천부장. 막 영내로 들어가려 할 때 바울은 천부장에게 공손하게 유창한 헬라어로 말을 건네자 천부장은 유창한 고대 그리스어를 듣고 놀라서 되물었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실제 다소 출신이라고 말합니다. 천부장은 바울이 유대 국수주의 테러리스트 단체인 자객으로 오해했으나 바울의 말을 듣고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말하려 하는 것을 허용합니다. 바울은 자기를 죽이려던 유대인들에게 히브리어로 유대주의자들의 고발이 거짓된 것이라고 자신을 변호하는 말을 합니다.